아, 지금 비만 안 왔으면 하늘을 보면 별들로 가득 찰 것 같은데.
별이 떴을 텐데. 그러니까요.
별은 여기 있는데요, 뭐.
여기 계시죠?
여기 계시잖아요.
저 멀리도 별 굉장히 많으시고 이쪽에도 별 많이 계시고.
여기도 계시네요.
아, 아니 심지어 가장 명당이 저기 집에서 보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네네. 아, 집에서 계시구나.
네, 네,
어, 지금 지금 봤어요. 오.
이야.
신기하더라고요. 그러네요. 자, 우리 그래도 여기 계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 별을 함께 봤으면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불러야 될 텐데 별과 당신 여러분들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별 보러 갑시다. 나와 두 손을 맞잡고 반변천 강길을 따라 산들바람을 맞으며 별 보러 갑시다. 사랑의 노래 부르며 일월산 불냄새 가득 별빛이 반짝이는 곳, 별 하나에 추억을 쌓고 별을 보며 사랑도 하고 오늘 우리 비춰주는 하늘을 보며 고요한 이 밤 떨리는 내 맘 그대에게 전해본다. 오늘 우리 별이 쏟아지는 영동으로 별 보러 갑시다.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밤하늘 반딧불이도 우리를 반겨주네요. 별 하나에 추억을 쌓고 별을 보며 사랑도 하고 우리 비춰주는 하늘을 보며 고요한 이 밤 떨리는 내 맘 그대에게 전해본다.
우리 별이 쏟아지는 영동으로 별 보러 갑시다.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밤하늘 반딧불이로 우리를 반겨주네요. 사랑 가득 영동으로 나랑 별 보러 갑시다. 아, 비 오는 밤에 불러도 너무 좋네요.
아, 저는 이미 별을 봤어요.
그러니까요. 보셨어요?
저 멀리서 별이 보이고 여기서 또 별을 보고.
네네. 뭔가 별들이 쏟아지는 듯한 그런 느낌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실제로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오늘 정말 이런 귀한 자리에 어, 다시 한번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어, 저희가 그래도 이 축제를 조금이나마 이렇게 빛내드렸길 바라는데 어떠셨나요? 좋으셨나요? 하지만 아직 조금 부족하시죠? 아, 채워드려야죠.
채워드려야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와, 이게 빗소리가 이걸 뚫고 지나와서 이런 경우는 정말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와, 제가 보기에는 올해는 영동군 비온 걱정은 끝이다.
아, 그런 건가요?
네, 어, 너무 좋습니다.
자, 어, 저희가 정말 마지막 곡을 남겨놓고 있는데 어, 이, 이 정도 가지고 아, 이제, 이제는 약간 예상 아, 이 정도면 정말 집에 빨리 귀가하고 싶으신 귀가하고 싶으신 건가요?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런 건가요?
아니시래요, 아니시래요. 네.
아니에요?
아니시래요?
아, 그럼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이제 너무 아쉽지만 마지막 곡을 해드려야 되는데.
아, 마지막 곡입니다, 여러분들.
아, 아, 뭐, 이 정도면 뭐 양호합니다. 아, 양호하지만 무대를 보여드리면 더더욱 안 보내주지 않을까.
네. 그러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저희도 가고 싶지 않아요. 너무 좋으니까.
<laughs> 맞아요.
여기 공기 너무 맑지 않아요.
<laughs> 정말 맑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땐 마지막 이 무대로 제대로 이제 마침표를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 곡을 한번 저희가 가져왔습니다.
정말 좋아요. 네.
저희가 콘서트 때도 많이 불렀지만 어, 이런 축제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자리니까 부를 수 있는 게 아닐까요?
많이 불렀죠. 네네. 네. 그러네요.
시, 신나게 달려볼까요?
신나게 가볼까요?
자, 일단.